하, 한국엔 언제 왔어?
며칠 안 됐어. 얼마 있다 갈 거야. 작업 때문에 온 거라서.
그래. 그럼 금방 돌아가겠네, 고맹이.
요즘 사는 건 어때?
요새 사는 거? 좀 이상해. 갑자기 막 세상이 회색처럼 보이고. 그래, 한 번씩.
회색 같다고?
응.
치, 실없긴. 아주 이상한 아저씨가 다 됐네. 그래서 평소랑 다른 건가?
뭐래.
알잖아. 꼭 내가 말해야겠어?
음, 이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.
이제 나랑 하기 싫어진 거야?
이상한 소리 하지 마. 그냥, 음, 하면 안 될 것 같아서. 우리 그땐 너무 어렸잖아.
왜? 하지 말아야 되는데.
음, 글쎄, 그냥 철이 좀 들었다랄까.
혹시 애인이 생긴 건 아니고?
애인?
응, 애인. 애인 생긴 것 같아.
그런 거 없는데.
거짓말.
아쭈.
당신은 늘 그렇게 티가 나. 모르려고 해도 모를 수가 없어.
무슨 티?
그냥 뭐든 간에 화가 났다거나 아니면 일이 좀 잘 안 풀린다거나 아니면 당신 마음속에 새로운 남자가 나타났다거나.
내가 그런 적이 있던가.
아니, 그런 적 없었지. 그러니까 오늘 유독 더 티가 나는 것 같네.
그런 거 없다니까.
나 마실 거 하나만 줘. 와인이네? 취향 바뀌었나 봐.
음, 먹다 보니까 괜찮더라고.
이거 봐. 사랑의 힘이 이렇게 무서워. 입맛이 확 바뀌네.
무슨 뜬금없는 소리야.
와인 좋아하는 거 당신 애인이잖아.
아니라니까. 혼날래.
자꾸 도망치려고 하지 마. 그러다 그 사람이랑 도망가죠.
내가 언제 도망쳤다고.
도망쳤잖아, 나한테서.
내가?
응. 그럼 다시 돌아오지나 말지. 내가 올 때마다 받아주지나 말지. 매번 내가 갈 때마다 날 안아주곤 했잖아.
넌 내 뮤즈인 거 알잖아. 네가 영감 줘서 나 뮤즈 시작한 것도 알면서.
치, 웃기셔. 유지 같은 소리 하네. 너 나 좋아했잖아. 맞잖아. 그래서 나한테서 도망쳤잖아.
도망친 적 없어. 도망은 네가 쳤지.
그래, 도망은 내가 쳤지. 삼 년 전 그날 도망치지 말 걸 그랬어. 지금 이렇게 너를 좋아할 줄 알았더라면. 나는 그때 공부 이외에 다른 거에 휩쓸리는 게 두려웠어. 특히 당신. 당신이 내 삶을 완전히 휩쓸어버렸지.
그만 얘기해도 돼.
그래서 도망쳤어. 내심 기대했었거든. 당신은 그 자리에 늘 있을 줄 알고. 그런데 어느 날 와보니까 당신은 그 자리에 없더라고.
창민아,
그때 깨달았어. 당신도 나한테 떠났다는 거를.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. 당신이랑 나랑 놔둔 게 사랑은 아닐지라도. 그래도 난 그만둘 수 없었어.
우리도 그만해야지.
그래, 그만하자 우리. 나도 이제 당신을 비워야겠어. 우리가 애인이었던 적 한 번도 없잖아? 미련은 없지만 다른 사람 때문에 한 게 좀 슬프네?
내일 일찍 데려다 줄게.
당연하지, 바보야. 나 이제 안 돌아올 거야.
그래, 돌아오지 마. 너도 이제 행복해야지.
웃기셔. 너나 잘해. 이번엔 잘 안 되면 고추 떼버린다.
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 나 위에 올라가 서류만 들고 갈게. 거기 커피 있지?
응, 다녀와.
금방 갈게.
응. 어?
음. 어, 따뜻한 콜드브루 하나랑 시원한 라떼 하나요?
네?
<laughs> 아, 따뜻한 콜드브루 하나랑 시원한 라떼요.
어, 손님, 저희는 따뜻한 게 없는데.
네? 따뜻한 게 없다고요?
네, 콜드브루는 원래 차갑게 드시는 거예요, 손님.
혹시 제가 따뜻한 콜드브루라고 했나요?
네, 죄송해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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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제가 또 미친놈도 헷갈려가지고. 그, 시원한 콜드브루 하나랑 따뜻한 라떼 하나요.
아, 네네.
아씨, 내가 진짜 미친 게 틀림없어, 씨.
자기 애가 넘치네. 자기 사진까지 갖다 놓고. 뭐, 귀엽게 나오긴 했네. 어제 이시준 편집장이랑 늦게까지 있었나.
아, 걱정 마세요. 제가 또 작가님들 다루는 데 선수라니까. 물론 다른 것도 선수긴 하지만.
일찍 또 오셨네. 어이, 심프로!
This work, but you know that I got you. I just need you by my side. Will you be mine? Can't get away from you. Even if
당신이구나.
I'm looking so good to you, you and I will see this through. Baby, I need you more than you need me, yeah. Feels like we're popping now. Changes, they're stopping now. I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Hope you never ever leave from my side. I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Hope you never ever leave. You kill the lights, we come to life. I see the fire in your eyes. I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Hope you never ever leave. When you say my name.